안녕하세요. 훈련사 조병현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고 나면 강아지 입양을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알게 됩니다. 강아지 입양할 때 주의사항 그 첫 번째, 본인에게 맞는 반려견을 정해주세요. 예를 들어 보더콜리와 말티즈의 경우 서로 운동량 차이가 최소한 열 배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요. 와닿지 않으시죠? 말티즈는 산책 한 번 나갈 때 보더콜리 산책 열 번 나가면 됩니다. 예, 그렇기에 내가 사는 곳의 주변 환경과 생활 패턴 등을 고려하시고 많은 시간과 신경을 써줄 수 없다면 애견 유치원이나 놀이방 같은 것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주의사항 두 번째, 가족 간의 모든 합의를 이뤄주세요. 제가 방문 훈련을 다니다 보면은 가족 구성원 모두 열심히 훈련에 참여하신 데가 있고 그렇지 않은 곳이 있는데요. 어, 결과는 당연히 열심히 다 같이 참여하는 데가 훨씬 더 좋습니다. 주의사항 세 번째, 반려견을 입양할 곳을 선택해 주세요. 국내에서 강아지 입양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유기견 보호소가 있습니다. 보호소 같은 경우에는 유기견을 데려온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생명을 구한 것이고 매우 큰 일을 한 거기 때문에 되게 잘하신 일인데요. 하지만 단점으로는 그 유기견의 과거의 기억과 안 좋은 트라우마까지 보호자님께서 모두 책임을 지셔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양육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펫샵이 있는데요. 펫샵은 비교적 접근성이 좋고 분양 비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이 아이들이 어디서 나고 자랐는지 환경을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고요. 또한 부모견조차 정확하게 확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데려왔을 때 나중에 병원비가 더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전문 견사가 있는데요. 전문 견사회 같은 경우는 체계적인 혈통 관리를 통해서 유전적 질환을 최소화하고 부모견을 직접 볼 수 있고 나고 자란 환경까지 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하지만 단점으로는 접근성이 좀 떨어지고 비용도 다른 데에 비해서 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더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주의사항 네 번째, 동물 생산업에 등록이 된 곳을 선택해 주세요. 농림축산부에 허가받지 않은 유료 가정 분양은 모두 불법입니다. 동물 생산업에 등록이 되지 않은 곳에서 인터넷이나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강아지에게 가격을 매겨서 분양한다는 글들을 보시면 이 글들은 모두 불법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농림축산부의 허가를 받고 동물 생산업에 등록이 된 곳을 위주로 찾아보셔야 합니다. 주의사항 다섯 번째, 큰 책임과 각오를 가져주세요. 우리들은 이 넓은 세상을 스스로 볼 수 있지만 반려견들은 세상을 볼 수 있는 창문이 오로지 보호자님 뿐입니다. 오늘의 알쓸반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반려견과 반려생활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